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나의 삶은 누구를 위한 삶인가요? 이런 질문을 던지는 설교문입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26절인데요. 그 중심에 사도 바울이 있죠. 당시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다고 해요. 뭐랄까 보통은 굉장히 절망적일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주 극한의 상황이죠. 근데 여기서 바울이 자신이 전하던 그 핵심 메시지, 복음이라고 하죠. 그게 어떻게 퍼져나가는지에 대한 아주 독특한 시각이 드러나요. 이번 시간에는 그가 어떻게 그 역경 속에서 의미를 찾고 심지어 기쁨까지 이야기하는지 그 핵심 동력을 좀 같이 찾아보려고 합니다.
네, 이게 어쩌면 듣고 계신 여러분의 삶의 목적과도 좀 연결될 수 있겠네요.
그럴 수 있죠.
흥미로운데요. 첫 부분부터 사실 좀 파격적이에요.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게 오히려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아니 보통 생각과는 완전 반대잖아요. 어떻게 이런 해석이 나올 수 있을까요? 심지어 그 로마 황제의 친위대, 시위대라고 하죠. 거기까지 저기가 왜 갇혔는지, 즉 복음이 알려졌다고 하니까요. 이건 정말 예상 밖인데요.
그렇죠. 바로 그게 이제 복음 중심의 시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바울은 자신의 어떤 개인적인 불행이나 어려움보다는 이 상황에 어떻게 복음을 전하는 기회가 될까 여기에 집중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감옥살이가 뭐랄까 역설적으로 로마 권력의 심장부에까지 메시지를 전달하는 통로가 된 셈이죠. 벽이 아니라 확성기가 된 것처럼요.
와, 벽이 아니라 확성기라 비유가 확 와닿네요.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바울의 이런 담대한 태도가 다른 성도들에게도 용기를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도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다. 한 사람의 고난이 공동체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거죠. 핵심은 관점의 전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그냥 장애물로 보는 게 아니라 어떤 예상치 못한 기회로 다시 정의하는 힘이랄까요?
관점의 전환이라. 근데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또 좀 고개가 갸웃거려지기도 해요. 모든 사람이 다 좋은 뜻으로만 복음을 전한 건 아니었다면서요? 어떤 사람들은 바울을 시기하고 막 경쟁하려는 마음으로 뭐 투기와 분쟁으로 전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순수한 착한 뜻으로 전했다고 하는데 바울의 반응이 정말 뜻밖이에요.
맞아요. 정말 보통 사람의 반응과는 좀 거리가 있죠. 여기서 바울의 우선순위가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는데요. 18절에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
즉 누가 전하느냐, 왜 전하느냐 이런 동기보다는 무엇이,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메시지가 전파된다는 그 결과 자체에 절대적인 가치를 둔 거예요. 개인적인 감정이나 뭐 명예 이런 것보다 복음 전파라는 더 큰 그림을 우선시하는 거죠.
이야, 정말 대단한데요.
자신을 힘들게 하려는 사람들의 성공을 보면서 기뻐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말이죠.
그렇죠. 이건 사실 어떤 조직이나 운동에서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지점 같아요. 대의라는 것이 개인의 감정보다 앞설 수 있는가 하는 그런 질문이죠.
목표 중심적 사고의 정말 극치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바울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뭐였을까요? 그 유명한 구절 있잖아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개인적으로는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게 훨씬 더 좋은 일이라고 생각했다면서요. 근데 결국에는 자신이 육신으로 더 사는 것이 빌립보 교인들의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더 유익하다 이렇게 결론 내리잖아요. 이 결정의 기준은 뭘까요?
네, 바로 그 지점이 바울의 삶의 목적을 아주 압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의 선택 기준은 정말 명확해요. 첫째는 자신의 삶과 죽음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것. 그리고 둘째는 공동체의 유익.
아하,
자신의 안위나 어떤 개인적인 영적 만족감보다 이 두 가지가 항상 우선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삶의 의미는 철저히 자신을 넘어선 존재, 즉 그리스도와 또 공동체, 다른 사람들을 향해 있었던 거죠.
그렇군요. 이게 처음에 던졌던 질문, 나의 삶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에 대한 바울의 대답이 되겠네요. 그의 삶은 정말 자신만을 위한 게 아니었군요.
네, 맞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요. 사도 바울은 감옥이라는 정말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그걸 복음 전파의 기회로 해석했고, 또 경쟁자들의 어떤 불순한 동기마저도 그리스도가 전파된다는 더 큰 틀에서 받아들였고, 그리고 자신의 삶의 이유 자체를 그리스도와 공동체에 둔 거네요.
그렇죠. 그의 시선은 끊임없이 나라는 개인을 넘어서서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이 더 큰 이야기, 즉 복음 전파와 공동체의 성장에 기여할 수 있을까, 이걸 계속 물었던 것 같아요. 거기서 의미와 기쁨, 또 동력을 얻은 거죠.
네.
만약 여러분의 현재 상황, 그게 뭐 어려움일 수도 있고 아니면 성공이나 만족스러운 상황일 수도 있겠죠. 그것을 단순히 개인적인 경험으로만 보지 않고 어떤 더 큰 목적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기여한다는 관점에서 한번 다시 바라본다면 여러분의 시각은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음.
여러분 삶의 진전은 또 어디에서 발견될 수 있을지 잠시 한번 고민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